안녕하세요. 카뷰어입니다. 르노코리아에서 출시되는 오로라 프로젝트의 두 번째 라인업 필랑트가 지난 1월 13일에 출시되었습니다. 필랑트는 준대형 SUV로 르노의 새로운 플래그십 차량으로 르노와 프랑스 브랜드 통틀어서 최초의 준대형 SUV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전국 전시장에서 계약은 시작되었다고 전해지며 본격적인 고객 인도는 3월부터 시작될 예정이고 차량의 생산은 전부 한국 부산 공장에서 담당합니다. 그럼 바로 차량의 기본 사양, 옵션, 가격까지 저희 카뷰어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랑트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준대형 SUV 포지션으로 출시되었으며 국내 경쟁 차종으로는 쏘렌토 산타페와 경쟁 차종입니다. 차체의 크기는 전장 4915mm, 전폭 1890mm, 전고 1635mm, 축거는 그랑 콜레오스와 같은 2820mm입니다. 트렁크는 기본 634m에 2열 폴딩 시 최대 2050m까지 적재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하이브리드가 기본 사양으로 적용되며 따로 내연기관 모델의 출시는 없을 예정입니다. 합산 최고 출력은 250마력이며 최대 토크는 25.5kgm, 도심연비는 하이브리드답게 14.7km/l, 고속도로는 15.5km/l, 복합연비는 15.1km/l로 준수한 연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트림은 총 4가지 트림으로 제공되며 테크노 트림은 4,331만원, 아이코닉은 4,696만원, 에스프리 알핀은 4,971만원에 제공되며 특별히 1,955대 한정 생산 수량되는 에스프리 알핀 1955 트림은 5,218만원에 제공됩니다. 그럼 바로 필랑트의 기본 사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테크노 트림입니다. 테크노 트림은 가장 기본형 트림이지만 안전과 편의 사양은 거의 대부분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가 뛰어난 트림입니다. 가장 먼저 powertrain에는 1.5 가솔린 터보 엔진과 multi-mode auto 변속기가 구동을 책임지며 100kW 구동 모터, 60kW 보조 모터의 듀얼 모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배터리 용량은 1.64kWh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AI, 스노우 총 5가지 제공되며 노면의 충격을 줄여주는 주파수 감응형 댐퍼, 전자식 변속 노브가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으로 첨단 주행 보조 사양에는 Intelligent Cruise Control, Active Driver Assist 기능 안에 차선 유지 보조, 자동차로 변경 보조, 자동 속도 제한 보조, 차로 내 편향 주행을 포함하며 Clearview Transparent Chassis 기능으로 차량 아래 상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회피 조향 보조, 긴급제동 보조, 차선 이탈 경보와 방지 보조, 전방과 후방교차 충돌 경보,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 전방과 후방 차량 대응 차선 이탈 방지 보조, 후방 충돌 경보, 사각지대 경보, 안전하차 경보 기능에는 하차 시 위험 상황이 예측되면 경보로 알려주며 차간거리 경보는 차량과의 거리가 가까워졌을 때 위험을 방지하고자 경보로 알려주고, automatic high beam은 상향 등의 눈부심을 방지하기 위해 유동적으로 조절해줍니다. 안전 항목에는 QRescue 코드의 응급상황 신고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가 미리 기입되며 빠른 출동을 도와주는 코드가 제공되고 1차 충돌 후 2차 충돌을 막아주는 다중 충돌 방지 제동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운전석과 동승석 dual stage, far side, 커튼 에어백이 제공되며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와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역시 SUV이기 때문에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모든 차량에게 기본으로 제공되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타이어 공기압에 문제가 있을 경우 클러스터를 통해 알려주는 타이어 공기압 자동 감지 시스템, EBD-ABS 기능으로 불안정한 노면에서 차량 제어가 힘든 상황을 보조하며 제동력을 효과적으로 분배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급제동 시 뒷차량에게 램프를 점멸하여 급제동 상황을 알려주는 급제동 경보 시스템, 전륜과 후륜에는 디스크 브레이크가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며 유아용 시트를 고정할 수 있는 ISOFIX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 후석에 사람을 두고 내릴 경우 알람을 통해 알려주는 후석 승객 알림이 레이더 타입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외관 사양입니다. 르노의 로장주 패턴이 포함된 라디에이터 그릴과 로장주 전면 로고가 전면을 메우고 있으며 테크노 trim에는 19인치 투톤 알파 알로이 휠이 제공됩니다. 사이드에는 필랑트 엠블렘이 제공되어 보다 세련되며 후면에도 로장주 로고와 필랑트 엠블럼이 제공됩니다. 헤드램프와 방향지시 등, 주간주행 등 모두 LED 사양으로 제공되어 시인성이 매우 뛰어나며 후면 rear combination 램프도 LED로 제공되어 뒷차의 시인성도 뛰어나죠. 전방은 아니지만 후방에는 dynamic turn signal이 제공되어 보다 고급스러운 그래픽을 자랑합니다. 전면과 후면 범퍼, 사이드 garnish에는 암페리엄 실버 painting deco가 포함되어 있으며 rear 스포일러는 LED 제동등이 포함된 floating 타입이 제공됩니다. 유광의 블랙 shark fin 안테나가 포함되어 차량 안에서의 통신을 책임지고 outside mirror는 metallic black 색상으로 제공되어 고급스러움을 제공해줍니다. 다음은 내장 사양입니다. 테크노 trim에서는 dark blue 나파 인조가죽 시트가 제공됩니다. 좌석 시트 bolster, door insert, headlining, A-pillar에는 melange fabric 내장재가 제공돼 보다 따뜻한 인상을 전해줍니다. 기본적으로 2열 시트는 64 folding 시트가 제공되며 cup holder와 reclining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steering wheel은 나파 인조 가죽이 포함되어 고급스럽고 룸미러는 frameless로 제공되어 보다 샤프한 인상을 자랑합니다. 붓으로 칠한 듯한 알루미늄 painting door deco, gray marble 패턴의 콘솔 deco가 포함되어 조화로운 내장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다음은 편의 사양입니다. 360도 3D around view가 기본 사양으로 채택되어 가성비가 뛰어나고 power tailgate, 즉 스마트 트렁크 사양 역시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다양한 기능을 차키 하나로 조작할 수 있는 intelligent smart key가 제공되며 스마트폰으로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키가 기본 사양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은 모두 6방향 파워 시트로 제공되고 운전석에는 easy access, 메모리 기능이 포함됩니다. 앞좌석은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제공됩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의 적용으로 버튼 하나만 조작하면 사이드 브레이크를 체결할 수 있으며 신호 대기 시 브레이크를 밟은 후 계속 밟지 않아도 브레이크 상태를 유지해주는 auto hold, 전방과 후방에는 주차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물이 근접한 경우 경보를 통해 알려주죠. 겨울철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열선 steering wheel, 주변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헤드램프를 껐다 켜주는 auto lighting 헤드램프, 내리는 비의 양에 따라 자동으로 와이퍼를 작동시켜주는 rain sensing 와이퍼, 앞좌석과 트렁크는 12V 아웃렛이 포함되어 여러가지 기기를 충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따로 구매하지 않아도 되는 하이패스 시스템, 뒷차의 눈부심에 따라 자동으로 반사율을 조절해주는 전자식 룸미러가 제공됩니다. 다음은 멀티미디어 사양입니다. 오픈할 파노라마 스크린에는 12.3인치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가 제공되며 차량 구매 후 5년간은 데이터가 무제한으로 제공됩니다. 이 디스플레이에서는 티맵 내비게이션과 아케이드 게임, 무선 카플레이, 음악 스트리밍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차량의 모든 소프트웨어는 무선을 통해 업데이트되며 알카미스 Advanced Sound System과 8개의 스피커로 보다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차량 하부에서 올라오는 잔소음을 감쇄해주는 active noise cancellation 시스템이 제공되며 앞좌석은 2개의 USB, 뒷좌석도 2개의 USB 단자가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조 시스템에는 3존 독립 full auto 에어컨이 제공되어 좌석마다 온도를 조절할 수 있으며 공기청정 시스템이 포함돼 차량 내부에 신선한 공기를 제공해줍니다. 에어컨 사용 후 습기를 말려 냄새를 제거해주는 after blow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희 카뷰어는 차량 옵션 및 기능 설명을 중점으로 운영하는 채널로서 신차를 구매하기 전 꼭 참고하시면 좋은 채널입니다. 다음은 아이코닉 trim의 기본 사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코닉 trim은 4,696만원에 제공되며 멀티미디어 시스템과 내외관 디자인이 업그레이드된 trim입니다. 가장 먼저 멀티미디어 사양에는 동승석에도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생겨 여러가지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에는 후방 충돌이 감지될 경우 긴급으로 제동을 해주는 후방 긴급 제동 보조, 업그레이드되는 외관 사양은 천장에 panoramic glass roof가 제공되어 뛰어난 개방감을 자랑합니다. 휠도 인치업되어 20인치 투톤 베가 알로이 휠로 변경되며 타이어 역시 저소음 폼 타이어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전면 유리, 1, 2열 사이드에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가 적용되어 보다 조용한 실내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변경되는 내장 사양에는 헤드레스트와 시트가 일체형으로 적용된 라운지 시트가 앞좌석에 제공되며 여러가지 시트 deco가 적용되어 보다 뛰어난 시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시트의 색상도 모던 브라운으로 변경되어 trim별로 차이를 뒀으며 도어 insert 부분은 나파 인조 가죽으로 변경되어 보다 고급스러운 인상을 제공합니다. 컬러 변경이 가능한 ambient light가 앞좌석 도어, 뒷좌석 도어 포켓에 제공되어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다음은 편의 사양입니다. 풀 auto parking 보조는 자동으로 주차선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주차를 도와주는 시스템이며 운전석에는 8방향 조절 시트, 전동식 요추 받침이 포함되어 보다 편안한 주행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테크노 trim에서 제공되던 주차 센서가 측방까지 확대 적용되었으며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추가되어 따로 선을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다음은 에스프리 알핀 trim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프리 알핀 trim은 4,971만원에 제공됩니다. 한정판 trim 이외 가장 상위 trim이며 외관과 내장 사양이 업그레이드되는 trim입니다. 가장 먼저 외관 사양에는 보다 짙은 색상의 메탈릭 블랙 roof 사양이 제공되며 트렁크 상단 부분이 유광의 블랙으로 제공되어 일체감을 제공합니다. 휠은 에스프리 알핀 전용 20인치 dark tinted two-tone chicane alloy 휠과 전용 휠 bolt cap이 적용되며 전면 로고와 그릴에는 illuminated 기능이 포함된 전용 그릴과 로고로 변경됩니다. 사이드 엠블렘은 에스프리 알핀 전용으로 변경되며 후면 엠블럼과 로고 역시 에스프리 알핀 전용으로 변경됩니다. 헤드램프에는 블루 색상의 deco가 추가되며 전면과 후면 범퍼, 사이드 garnish는 블랙 색상으로 변경되어 일체감을 추가해줍니다. 다음은 내장 사양입니다. 시트의 색상을 블랙 또는 pure light gray 중 선택이 가능해지며 앞좌석 시트 상단에는 에스프리 알핀 로고가 추가됩니다. 헤드라이닝과 A-pillar는 블랙 프리미엄 소프트 스웨이드 내장재로 업그레이드되며 내장재 전체가 에스프리 알핀 전용 디자인으로 변경됩니다. 안전벨트, 앞좌석 센터 armrest, 시트, 도어 insert 등 여러 부분의 전용 스티치가 추가되었으며 IP, 시트 상단, 에스프리 알핀 로고, 시트 후면에 컬러 가변형 ambient light가 추가됩니다. 편의 사양에는 후방 카메라를 통해 뒷차 시야를 확인할 수 있는 스마트 룸미러 기능이 추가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trim은 한정판 trim인 에스프리 알핀 1955 trim입니다. 가격은 5,218만원에 제공되며 기존 에스프리 알핀 trim에서 추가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추가한 풀옵션이 제공되며 한정판 전용 액세서리가 제공됩니다. 추가되는 사양은 편의 사양에 증강현실이 적용된 head-up display가 적용되어 보다 편리한 운전이 가능하고 10개의 스피커가 제공되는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추가되는 액세서리는 차량 콘솔 쪽에 1955 전용 name plate가 한정판으로 제공되며 시트 후방에 코트를 걸 수 있는 coat hanger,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는 태블릿 holder, 차량 외관을 dress up 시켜주는 front grille deco가 제공됩니다.
다음은 추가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크노 trim에서 적용 가능한 옵션은 딱 한 가지 있는데요. 동승석 디스플레이, full auto parking 보조, 후방 긴급제동 보조가 포함된 패키지로 가격은 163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코닉 trim에 적용 가능한 옵션입니다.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룸미러가 포함된 패키지 163만원. 시그니처 패키지는 Satin Universe White와 Satin Forest Black 외장 중 선택 가능하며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룸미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212만원에 제공됩니다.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과 전용 active noise cancellation이 포함된 패키지는 133만원. 기존 모던 브라운 시트에서 Pure Light Gray 프리미엄 인테리어로 변경하는 옵션이 40만원에 제공됩니다. 다음은 에스프리 알핀 trim에서 적용 가능한 옵션입니다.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114만원에 판매 중이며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과 전용 active noise cancellation 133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에스프리 알핀 1955 trim은 풀옵션이기 때문에 따로 판매하는 옵션은 없습니다. 오늘은 르노코리아에서 새롭게 출시된 2026 필랑트의 가격, 기본 사양, 추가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과연 부동의 판매 1위인 쏘렌토에 미쳐 얼마나 차량이 판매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영상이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뷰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